네, 안녕하세요. 오내발입니다. 오늘은 격아의 아제라이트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아제라이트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에 앞서서 와우 초창기에 다른 게임들과 차별점과 각 확장팩별 아이템 시스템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초창기에 다른 게임들과 달라서 좋았던 점이 있어요. 첫 번째, 강화 시스템 같은 게 없어서 바람의 나라나 리니지 생각해보시면 답이 나오죠. 노가다 플러스 현질로 강화를 시켜서 강해지는 시스템이었죠. 그런데 와우는 모두 다 노력하면 같은 템을 가질 수 있고 똑같이 강해질 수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노력만 하면은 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귀속 시스템을 도입했죠. 아이템 귀속 시스템을 도입해서 현거래를 방지하는 효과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블리자드가 컨텐츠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점점 아이템 시스템이 바뀌죠. 대격변 이전까지의 아이템 시스템은 티어와 특정 클래스의 전설 무기, 특이한 거를 꼽아봤자 뭐 아티시, 캐스터들의 아티시라든지 아니면 뭐 판금의 어두만, 그리고 대격변은 도적들, 아버지의 이빨이었나요? 그 데스윙 전설 무기, 그 정도였고, 나머지는 최종 레이드 컨텐츠를 즐기면 티어 세트랑 그 레벨에 맞는 아이템을 내가 노력만 하면 먹을 수 있었죠. 근데 이게 판다리아부터 바뀝니다. 갑자기 천둥왕부터 별힘이 붙기 시작해요. 판다랑 두군. 판다랑 두군까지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뭐 엄청난 차이를 내진 않으니까요. 하면서 느낀 거는 아, 그냥 정말 컨텐츠 소모 속도를 늦추려고 하는구나. 이게 눈에 딱 보였죠. 이게 만약에 내가 최종 컨텐츠를, 최종 레이드를 하고 있어도 전별을 먹기 위해서 계속 돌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아이템 시스템이었고요. 그래서 판다랑 두군의 아이템 시스템을 요약하자면 전쟁별임 플러스 티어 플러스 판다에서는 전설 망토, 그 다음에 두군에서는 전설 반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었고요. 근데 이게 군단에 들어와서 더 심해지죠. 유물 무기에 더해서 티탄, 그러니까 상한이 없는 티탄 별임까지 붙고 거기에 전설 2피스까지 더해집니다. 완전 난리가 났죠. 그래서 저도 군단 초반에는 정말 거부감이 심했어요. 똑같이 노력해도 누구는 세푸즈가 나오고 누구는 썬킹이 나온다. 첫 전설이 해코냐 아니냐에 따라서 신화 레이드를 갈 수 있고 없고가 판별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이었죠. 거기다가 유물무기는 특정 레벨을 찍지 않으면 스킬을 못 찍으니까 DP가 확연히 차이 나게 되고, 그러면 또 레이드 갈 때 또 안 데려가죠. 컨텐츠 소모를 완전 강제시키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근데 차차 패치를 거듭해 나가면서 전설 아이템들도 결국에는 많아봤자 2주 정도 컨텐츠를 소모해서 전설 한 피스를 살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놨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불만이 많았지만 생각해보면 내 노력을 들이면 군단 아이템 하나하나를 뜯어볼게요. 유물무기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유물무기를 생각해보면 결국에 유물력을 채우면 뭐 메소드나 나나 유물 속성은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오케이. 왜냐하면 내가 노력하면 되는 거니까. 티어도 봅시다. 티어를 생각하면 그냥 뭐 나도 신화 열심히 돌면 티어 다 맞출 수 있어. tier 4piece 맞출 수 있고 이것도 패스. 세 번째, 전설 2piece, 2piece, 해코어 2piece는 2piece도 그냥 나도 뭐 열심히 컨텐츠 소모하면은 똑같이 맞출 수 있어. 그리고 티변은 뭐 이렇게 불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도 핵탄별임을 몇 개 먹어보고 나니까 티변을 깔 수가 없더라고요. 일단은 군단과 격아를 얘기할 때 티변은 제외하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격아의 아이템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격아의 아이템 시스템은 아제라이트 목걸이 플러스 아제라이트 방어구 3개 플러스 티비어입니다. 레이드 티어가 삭제됐고 세 가지로 간단해졌죠. 거기서 이제 앞서 말한 티변은 제외하고 아제라이트 목걸이와 아제라이트 방어구 3개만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제라이트 목걸이. 뭐 유물력 내가 열심히 모았다면은 오케이. 왜냐면은 아제라이트 방어구의 속성을 똑같이 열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문제는 아제라이트 방어구에서 발생합니다. 만약에 내가 유물력을 열심히 모아서 아제라이트 방어구 그 특성을 다 찍을 수 있다고 쳐도 만약 내 아제라이트 방어구 옵션이 똥이라면 답이 없죠. 블리자드 Q&A에서도 어떤 유저가 말했죠. 내가 원하는 아제라이트 방어구를 먹고 싶은 확률이 군단에서 전설을 먹을 확률보다 낮다고 합니다. 맞는 말이죠. 아제라이트 방어구를 얻을 수 있는 수단은 전역회나 아니면 전역회 사절 보상이나 쐐기 상자, 그리고 투기장 상자, 이렇게 쐐기 상자나 PVP 상자 같은 경우에는 아제라이트 방어구 나올 확률도 100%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해도 남들처럼 강해질 수가 없어요. 문제가 되는 걸 유저들이 많이 어필을 하니까 결국에 8.1 패치에서 블리자드가 해결 방안을 내놨죠. 바로 그 아제라이트 불순물 토큰 같은 거를 이용해서 2주에서 3주 정도 아제라이트 토큰을 모으면 내가 원하는 특정 아제라이트 방어구를 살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바로 군단 전설 토큰과 똑같은 시스템입니다. 각성의 정수 1000개 모아서 군단 전설 사는 거랑 똑같은 거죠. 거기도 기간도 마찬가지로 2, 3주에 1개. 결국엔 8.1로 들어서게 되면은 내가 노력한 만큼, 시간을 들인 만큼, 노력한 만큼 강해질 수 있다입니다. 8.1이 되면은 이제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웃긴 거는 유저들이 유물역 싫다 그러고 전설 시스템 싫다 그랬는데 <laughs> 결국에는 저가의 아제라이트 시스템은 이름만 바꾼 군단 유물무기랑 전설 시스템을 합쳐놓은 거죠. 합쳐놓고 이름만 바꾼 거죠. 요약하자면 블리자드는 유저 말을 듣지 않는다.